안녕하세요, 정남입니다. 동물의 숲에서 저희 섬은 코스프레 섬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저는 평소 여러가지 캐릭터의 의상을 만들고 이 의상을 동물의 숲의 옷가게인 에이블 시스터즈에 전시해둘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의상을 전시해두면 저희 섬 주민들이 지나가다 이 의상들을 입어 그렇게 코스프레 섬이 되어버렸는데, 이번에 전시하는 의상을 한번 싹 바꿔서 주민들에게 또 다른 의상들을 입혀 새로운 코스프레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남님, 근데 저 의상은 어떤 코스프레인가요? 저건 예전에 친구가 놀러왔다가 걸어두고 가서 기념으로 놔두고 있는데, 근데 저 옷을 제가 만든 의상보다 더 자주 입더라고요. Simple is best인가? 아무튼 바로 제가 만든 의상을 입은 주민들은 어떨지, 과연 어떤 옷을 가져다 입어봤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블리치의 사신 코스프레가 되겠는데요. 정확히는 이치고의 의상으로 원래라면 다리까지 오는 의상이지만 주민들이 입으니까 뭔가 원피스 같죠? 오히려 또 그래서 부캐랑 잘 어울리는 듯? 하지만 저 의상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걸까요? 저때 이후로 부캐가 저 옷을 입고 다니는 걸 보지는 못했습니다. 천연혈전 사기가 안 나와서 그러니? 다음은 미쿠의 의상이 되겠습니다. 저도 미쿠에 맞춰서 테토의 의상을 세트로 입어봤는데요. 근데 문보가 그 의상 좀 보여주게 이쪽 좀 봐주겠니? 원래라면 토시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깨 부분을 피부색과 같은 색으로 칠해줬는데 이게 또 주민들이 입으니까 저 부분만 색이 달라서 되게 이상한 느낌이네요. 다음은 주술회전 게토의 의상입니다. 저 이때 처음 알았는데 제가 디자인한 의상을 입고 있으면 저렇게 제가 만든 옷을 입어봤다고 말해주더라고요. 바닐라는 저 게토 의상이 마음에 들었는지 저때 이후로도 계속 입고 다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게토는 인정이지. 다음은 또 최애아이에 나오는 교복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삼 기 티저 비주얼이 또 공개가 됐죠. 아니 근데 톰슨이 치마를 입어버렸네요. 되게 개방적인데? 그래도 톰슨 정도면 잘 어울리는 편인데요. 톰슨 말고 펭구가 입으니까 옷이 완전 늘어나 버려서 최애아이 의상인지 알아보기도 힘들겠습니다. 그래도 이건 이거대로 귀엽긴 하네요. 마지막으로 화산귀환 의상인데 이게 진짜 신기했던 게 닌토가 정말 운동을 좋아하고 평소에 단련하는 그런 운동광 주민이란 말이죠. 근데 그런 닌토가 딱 맞춰서 화산파 제자 의상을 입고 있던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닌토도 이게 어떤 의상인지 아는구나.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주민들이 제가 만든 코스프레 의상을 입고 다니는 걸 봤는데요. 주민들이 제 의상을 입어줄 때마다 의상을 만든 게 참 뿌듯하고 귀여운 것 같아 앞으로도 여러 의상을 전시하도록 해보겠고요. 그 밖에 보고 싶은 의상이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며 다들 안녕!